중간고사, 기말고사 대비 방법에 대해서.
어, 중간고사, 기말고사 대비 방법은 어, 이건 개인별로 너무 다른데 이제 법대만의 조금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법대는 이제 목차를 잡고 그 흐름대로 순서를 이해하면서 내용을 꾸준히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어, 법률 용어나 법률 문장 같은 거에 익숙해지셔서 이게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는 건지 아닌 게 아니다 이런 거 같은 거를 잘 확인하셔서 이제 그런 부분을 먼저 익히신 후에 그 목차를 잡아서 따로 정리를 하시면서 시험 공부를 대비하시면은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 법학과 조별과제 맞냐는 질문은 짧으니까 간단하게 조별과제 거의 없고요.
네. 네.
한 교수님이 중-, 중점적으로 운영하시는데 조별과제 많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일 학년 때 교양 과목 어느 정도 듣는 게
이제 법학과는 꼭 학년마다 들어야 되는 전공이 따로 있다 보니까 전공 한두 개, 핵심 교양 한두 개, 그리고 일반 교양 한두 개, 그리고 그런 교양 수를 한두 개씩 해서 총 십칠 학점에 맞게 총 다섯, 여섯 과목 정도를 배분해서 골고루 들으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아무래도 고등학교는 공통된 교과 과정을 고-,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교과서 위주로나 아니면은 특수 교재를 위주로 진행이 됐다면 대학교 수업은 이제 교수님께서 가-, 각자 전공하시는 분야를 교수님의 어휘만으로 이렇게 풀어나가는 상황이라서 어, 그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